부장님, 부장님,
아이 뭐 박 판사님께서 왜 날 부장님이라고 부르시는지 모르겠네. 부장으로 인정 안 하신다면서.
부장님 그동안 정말 죄송했습니다. 이번 한 번만, 제 얘기 한 번만 들어주세요.
그래, 나보고 부장들을 설득해달라고?
죄송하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번 판사회의는 결코 배석들하고 부장님들을 편가르자는 자리가 아닙니다. 절대 그래서도 안 되고요.
편가르는 자리가 아니다.
예.
박 판사, 내가 자네한테 뭐 하나만 물어볼게.
예.
성부장 징계하자고 연판장 돌리고 판사회의 소집한다고 난리치기 전에 얘기 한번 해봤어?
예?
성부장이랑 얘기해봤냐고. 자네 직업이 뭐야? 판사 아니야? 양측 얘기를 다 듣고 판단하는 판사. 배석들이 힘들다. 부장들이 힘들게 한다. 문제 제기하기 전에 부장들하고 얘기 한번 해봤냐고. 자네 부장이 나하고도 얘기 한번 안 했잖아. 성질만 내고.
죄송합니다, 부장님.
죄송하고 말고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야. 지금 틀렸다고 얘기하는 거야. 이번에 자네들이 저지른 일 순서가 틀렸어. 부장도 인간이야. 무슨 괴물이나 외계인이 아니라고. 알아?
할머니, 다 팔이 안으로 굽는 사람인가 봐.
<laughs> 별소리 다 듣겠네. 아이 그럼 뭐 팔이 밖으로 굽는 사람도 있다더나?
내가 좋아하는 사람 편만 들고 혼자 열만 내고 별 도움도 못 되는 주제에. 판사 자격 없는데 팔이 안으로 굽는 사람은.
네가 내가 준 물건의 뜻을 잊어먹었구나.
응?
오랜만에 절에나 한번 가보자. 그래, 팔이 안으로 굽으면 또 어떻겠노? 그 대신에 팔이 저래 넉넉히 많고 멀리까지 뻗을 수 있으면 되지 않겠네. 온 세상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다 품을 수 있을 만치 말이다.